네, 그런데 이렇게 때이른 더위가 우리나라에서만 기승을 부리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 남서부에서는 폭염 경보가 내려졌고요. 영국에서는 태국보다도 더운 이상 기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산불과 화재 등 피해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부소현 특파원이 전합니다.
미국에서 폭염 경보가 발령된 곳은 캘리포니아 중부와 애리조나 남부입니다. 특히 사막 지역인 애리조나주 피닉스의 기온은 이번 주 섭씨 사십구 도까지 올라 기상 관측 사상 최고 기록인 오십 도에 육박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때이른 폭염은 유럽과 중동에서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도 최고 기온 기록이 깨질 정도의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영국 그레이터 런던 지역의 최고 기온은 섭씨 삼십일 점 구 도를 기록해 태국 푸켓보다 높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온도가 계속 올라가면 역대 유월 최고 기온 기록도 갈아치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페인도 지난주 수도 마드리드의 낮 최고 기온이 사십 도까지 올랐고 중동 지역에서도 오십 도를 넘는 불볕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상 고온에 따른 피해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 일 포르투갈에서 육십여 명의 사망자를 낸 최악의 화재는 높은 기온이 원인이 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고온 건조한 날씨에서 주로 발생하는 마른 번개가 불씨가 됐다는 겁니다. 한편 기상 전문가들은 엘니뇨와 지구온난화 현상을 폭염의 주요 원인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JTBC 부소연입니다.